어, 네. 지금 뭐하러 여기 숲에 왔나요?
그게 상추 심어야 돼요.
아, 상추 심으러 왔나요? 왜 상추를 심죠?
목사님에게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어, 너희도 자라고 우리도 자라는 정원이라는 이름의 정원을 꾸며서 하나님의 정원이라는 반 주제에 맞춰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통합 자연이라는 과목과 그 다음에 수학 사단원 길이재기를 연계를 했고 어, 앞으로도 국어를 연계할 예정인데 우선 저희가 수학 길이재기를 연계를 해서 어, 이 씨앗을, 이 모종을 심기 위해서 몇 센치를 간격을 두고 심어야 하고 얼마나 깊이를 재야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길이에 대한 감각을 익혀야 돼서 사단원을 했고요. 또 국어를 또 연계를 해서 보고서를 아이들 직접 쓰고 또 이것을 전시회를 열고 마지막으로 무엇을 우리가 인터뷰를 진행했던 목사님 가정에 필요한 이웃에 대해서 real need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이것을 열심히 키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 육 번, 나 육 번.
네.
사랑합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정원. 우리가 어, 지렁이로 어, 식물들에게 어, 퇴비를 <laughs> 줘서 그래가지고 식물들이 더 잘 자라라고 주, 줬습니다.
네, 오늘 몇 마리 잡으셨나요?
다섯 마리.
비법이 혹시 어떻게 되죠?
어, 약간 촉촉한 데를 하고 밑에 약간, 약간 구멍이 파인.
그리고 오늘의 소감은 어떻게 농부들이 이렇게 힘든 일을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을 일을 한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서로 협력하면서 일하니, 일하니까요.
제가 생각한 스루라인은 그 아름다움을 만드는 자고, 왜냐면은 그 우리가 씨앗을 저기 식물을 심으, 심으면은 하나님의 아라움, 아름다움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알아요.
제가 생각한 텐스로나인은 질서를 발견하는 자고, 왜냐하면 이걸 하면서 질서를 안 지키고 마구 들어가 버리면 식물들이 잘 안 자라니까 생각했어요.
제가 생각한 텐스로라인은 창조 세계를 즐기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어, 어, 세계를 즐기고 어, 어, 꾸밀 수 있게 해주셔서 감, 감사한 것 같,
제가 생각한 댄스루아이는 섬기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고 하나님의 세상을 즐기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심고 나눠주는 게 섬기는 자의 역할인 것 같아요.
옳지.
오, 근데 엄청
오! 우리 그래도 많이 자랐다, 그치? 애기 자료들.
원래 원래 거기 스파이시야.
새로운 상추예요.
파프리카?
약간 파프리카. 우리 진짜 파릇파릇한 싱싱한 음. 냄새가 나지 않아?
네.
바질 아니지? 아, 갈게요. 상추야, 상추.
유아의 신속의
유아이 성공! 예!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저희는 이 학년 맑은 개울반입니다. 저희가 이 활동을 하는 이유는 창조세계를 즐기고
농부 아저씨의 힘듦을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정성 담아 키웠으니 맛있게 드세요. 지금까지 이 학년 맑은 개울반이었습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